박성우 시집 창작과 비평사에서 나온 이천이 년 그 표본이라는 시 한번 볼게요. 느낌이 어땠어요? 너무 사실적으로 썼다 그 생각이 안 들어요?
실험실에서 관찰하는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 보기로 보듯이 모니터를 screening 하듯이 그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은 이 시를 보면은 비유나 은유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시로서의 그런 것도 없이 시로서의 예술적 가치가 있는가 하는 게 다 의문이 들잖아요. 이 시는 제목 자체도 표본이에요. 표본. 쭉 읽히면서 간결하게 이렇게 실험을 하는 과정을 보듯이 이렇게 시를 썼단 말이에요. 그 죽음에 대한 거, 인간의 죽음에 대한 것을 보듯이요.
근데 또 그거를 투명하게 또 관찰하고 있는 관찰자의 시선이 굉장히 무신경하면서도 객관적이고 냉철하고 그 시선이 날카로우면서도 무심한 듯 하면서도 무섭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냉철하죠. 이 시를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시에서 갖고 있는 모든 감성을 죽여버렸다.
네.
그 사실적인 묘사에서만 나타나는 강렬함을 갖고 있다. 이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왜 이렇게 시를 썼느냐? 이제 거기에 대한 문제가 남잖아요. 시가 과학이나 이 관찰로서 쓴다면은 그것은 과학이나 관찰이 더 정확한 것이고, 기자가 기사를 쓴다면 기사가 더 사실적이고 정확한 건데 왜 이렇게 썼느냐 하는 문제가 여기에 남는단 말이에요. 시의 본질적인 문제하고 배치대가 있는 것 같이 보인단 말이죠. 이 시가.
형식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는데요. 그 순간에 집중해서 아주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그거에서 나오는 신경한 기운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진실에 가깝다고 봐요. 이게 시적 진실에 가깝고요. 이 표본을 통해서 많은 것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또.
지금 이 시를 시적 진실로 이제 다시 들어가서 한번 들여다본다면은 이 시는 인간에 대한 것을 표본으로 보고 한번 비유를 해서 보자 이거죠.
네.
표본이란 것은 규정을 해서 다른 타인에 의해서 표본의 대상이 돼서 물어뜯기고 찢기고 표본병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이 이렇게 지금 그 취급당하는 경우가 허다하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그 댓글 같은 경우에 어떤 사람은 하나의 그 대상으로 해가지고 폭력을 가하면서 계속 거기다가 댓글을 달면서 그 사람이 그 자살을 몰아가고 하는 그런 거. 무당개구리를 채집하자마자 표본병 속에 넣는다. 뚜껑을 살짝 밀쳐 닫는 동시에 포르말린을 붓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포르말린을 붓는다. 이것이 댓글을 갖다가 계속 갖다 달면서 그 사람을 그 못살게 하는 거잖아요. 용수철처럼 표본병 바닥을 차고 오른다. 그 요동 칠 때마다 더 그 사람은 나락으로 더 떨어지는 거예요. 입안으로 포르말린이 들어간다. 식도와 심장을 거친 그 독성의 액체가 핏줄 속에 진저리를 친다. 사람 하나를 이런 식으로 죽여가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물고 뜯으면서 댓글 작업을 하고 그걸 표본으로 취급해가면서 이렇게 계속 사람을 못살게 구는 거. 그 언어의 평로. 이것이 여기에 드러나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대부분 경우는 죽음은 고통을 서둘러 받아들이지 않지. 반항도 하고 그렇게 하다가 폭력을 강한 데, 강한 데서 꼼짝도 하지는 못하고 표본병 밖을 응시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녀석이 뛰어다니던 웅덩이 안 논두렁 자유롭게 서로가 이해하고 배려하고 살았던, 자유롭게 뛰어났던 그것은 이미 무너지고 없는 장소예요. 그 잠시 후에 붙여질 채집 장소와 채집 일시가 대신 기억. 죽음으로 가가지고 죽음으로 남아있는 거, 그것이 전부 다 아니겠어요? 투명한 관을 짓고 있다. 썩지 못할 죽음이 병 안쪽에 보존되는 순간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사람 하나를 이렇게 표본으로 만들어서 그 사회가 평온해 가는 거, 이것도 표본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무당개구리를 보면 무당개구리는 산속에만 살지 이렇게 일반적인 데 살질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원시에 살았다 이렇게 치고 보는 거야. 자연에서 살았다 이렇게 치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는 환경에 대한 비판적인 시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네.
이것이 왜 그렇게 볼 수 있냐? 무당개구리를 채집하자마자 표본병에 넣는다. 이것을 무당개구리를 공장 근로 노동자라고 한다 이 말이죠. 그렇게 보면은 이 사람이 공장으로 간 거야. 표본병 속에 갔다는 게 공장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일을 하러 갔으니까. 그리고 뚜껑을 살짝 밀쳐 닫는 동시에 포르말린을 붓는다는 것은 환경 호르몬 아니에요. 공장에 들어가면 온천지 환경 호르몬만 있는 거 아니에요. 병이라는 그 공장이라는 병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근로자가 일을 하러. 환경 호르몬을 통째로 들어마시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
무당 개구리가 들어가는 표본병이 리스크가 큰 작업장.
그래서 뒷다리에 들어간 힘이 용수철처럼 표본병 바닥을 차고 오른다. 이게요, 그 아주 환경 호르몬이 많은 데를 가면은 사람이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런데 그게 막 열악한 노동 환경에서 숨이 막 팍팍 차오르듯이 그렇게 차오른 거야. 곧 죽을 것 같은 거야. 한 시간도 못 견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녀석이 요동을 칠 때마다, 그 근로자가 요동을 칠 때마다, 거기에 요동을 칠 때마다 그 입안으로는 환경 호르몬이 수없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미세먼지 환경 호르몬이. 이것을 더 확장을 해서 본다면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환경 호르몬 안에 있는 미세먼지 공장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요. 인류가 전부가 우리의 편리함과 이 환경과 바꿔먹고 있는 거야 지금 사실은.
음,
녀석이 요동칠 때마다 입안으로 포르말린이 들어간다. 식도와 심장을 거친 그 독성의 액체가 핏줄 속에서 진저리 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하나 그 독성에, 환경 호르몬의 독성에 심장과 식도와 심장을 거쳐갖고 우리가 지금 계속 먹고 있잖아요. 음식 같은 것도 환경 호르몬이 같이 돼갖고 있는 거. 그걸 먹고 있으면서 독성의 액체가 핏줄 속으로 계속 쌓여 들어가고 있는 거야. 모든 사람들이요. 완벽한 죽음에 다다르기 전에는 몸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신경들이 아직까지는 살아있어. 지금 인류가 아직까지는 지금 환경을 견딘다고 지금 살고 있지만 계속 죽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것이 암이라든가 기타 지금 모든 그 성인병이라든가 과학적 데이터에 의하면은 전부가 환경 호르몬과 이 환경 문제에 있어서 모든 것이 왔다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연구 보고서에서는. 그래서 완벽한 죽음에 다다르기 전에는 몸 구석구석에 남아있는 신경들이 아직은 살아있다. 우리가 지금 인류가 살아있다. 공장 근로자는 살아있다는 것을 수시로 자기가 확인을 하고 있어. 그래도. 그렇지만 이미 죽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것은요. 대부분의 경우 죽음은 고통을 서둘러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빨리 죽으면 괜찮을 거인데 빨리 죽지도 않아요. 천천히. 뭐야 이게? 지구가 천천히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죽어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직 초점을 완전히 잃지 않는 듯 두 눈은 표본병 밖을 응시하고 있다. 우리는 지구라는 이렇게 둥그란 그 병 속에 들어앉아 갖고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지금 형상이 돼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요. 그러고 나서 뭐라고 그래요? 녀석이 뛰어다니는 웅덩이와 논두렁은 잠시 후에 붙여질 그 채집 장소와 채집 일시가 대신 기억해 줄 것이다 이거예요. 녀석이 뛰어다니는 웅덩이와 논두렁이란 건 뭐예요? 그건 옛날에 그 깨끗했던 자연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기 자유롭게 산속에서 뛰어놀았던 그 장소. 그것은 옛날에 있었다는 그런 기록일 뿐이지 우리 지구에서 환경을 제대로 회복시키지 않으면은 이 지금 채집 장소와 채집 일시에 대신 기억해 줄 기록일 뿐인 거예요. 간혹 출렁거리던 풍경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이제 죽어가는 거잖아요. 죽잖아요. 아무것도 움켜쥐지 못한 손가락이 투명한 관을 짚고 있다. 손으로 파닥파닥 하면서 우리가 생명이란 게 그렇잖아요. 공수래 공수거라고 그러잖아요. 그냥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듯이 이 세상 안에서 그렇게 파닥거리고 살아봐야, 개구리가 이렇게 포르말린 병 속에 들어가서 죽어가는 같이 이렇게 파닥거리고 살아봐야 공수래 공수건 거야 이게. 아무것도 움켜쥐지 못한 손가락이 투명한 관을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병 안에서 바깥에를 이렇게 딱 짚고 있는 것 같은 거죠. 썩지 못할 죽음이 병 안쪽에 보존되는 순간이다. 이 지구라는 병 속에서 우리는 다 이 개구리 같은 표본이 돼갖고 죽어가고 있다. 이런 썩지 못하고 표본처럼 환경으로 절여서 그 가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군상에 대한 그 비평이 들어있지 않나 하는 그런 것이 여기가 보여요.
네. 음, 그러니까 무당 개구리에다가 북극곰을 넣어도 이상하지가 않고 전혀 북극에 빙하를 넣어도 이상하지가 않고요. 그 오존 구멍을 넣어도 이상하지가 않고 또 국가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게 우리나라가 예전에는 봄에 정취를 충분히 즐기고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상춘객들이 대단히 많았는데 미세먼지, 황사 이런 게 늘어나면서 봄이 봄 같지가 않고 겨울이 겨울 같지가 않고 가을에도 이게 쉽지 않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했는데 올해는 코로나가 됐는데 봄이 봄 같더라고요.
네.
이상한. 그래서 보면은 중국이 동쪽에다가 다 오염되는 미세먼지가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 쪽에 향해 있으니까 많이 날아오잖아요. 국가적인 그 환경 문제가 국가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사람들이 볼 때는 피부로 많이 느끼고 병원도 많이 다니고 그러는데 이제 국가 대 국가의 관계가 됐을 때는 개인들이 대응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문제도 느껴지고 내서 오는 참 불편함 그런 게 사실 많이 느껴지거든요. 이제 또 다른 부분인데 그러니까 생명이 죽을 때 나오는 그 관찰할 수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거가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비슷하게 드러나는 게 파헤쳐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코너로 몰고 가면서 망가져가는 꼴을 같이 집단이 그냥 군중 속에서 같이 관음적으로 이렇게 막 응원하면서, 그걸 응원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돌을 던지면서 같이 관람을 하듯이 또 거기 참여를 하듯이 그렇게 이제 막 몰고 가서 결국에는 사람을 완전히 피폐화시키는, 그러니까 생명이 있으나 없으나 별 차이가 없는 그렇게까지 이제 몰고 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같이 이 시 속에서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음, 비유라든가 이런 특별한 상징 같은 게 있진 않아요. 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다의성을 가지고 있고 시 속에서 그런 것들을 아주 극렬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적인 진실이 충분히 친다고 생각해요. 네.
예, 그래서 이 시를 보면은 비유나 은유나 상징을 전혀 쓰질 않고 죽음에 대한 역사적 현장을 이렇게 미세하게 관찰하듯이 묘사를 하면서 그 사실적 묘사에 대한 아주 강렬함이 이렇게 느껴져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더 강렬하게 느끼게 하는 것은 그 환경에다 이걸 비유를 하게 되면 이 사실을 갖다 기록한 것 같이 보이잖아 또요. 그러면서 환경 호르몬을 먹고 있는 우리 인간들, 이것을 은유나 상징이나 이 비유를 넣어서 감정적으로 해버리면은 이 강렬함이 나오질 않아요. 그런데 이것을 사실을 같이 이렇게 기록하듯이 하면서 이렇게 쫙 그걸 하니까 진짜 우리가 이렇게 죽겠구나, 표본 속에 들어간 개구리가 되는 거 아니야 하는 것이 강렬하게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그 이게 시의 매력인 거예요. 이런 것이.
그렇죠. 그 안에 들어간 생명이 된 느낌이 들잖아요. 네, 동의합니다.